이제 번호만 보고 정당만 보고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투표를 하는 시간 이제 끝나야 합니다. 그런 선거는 옛날 선거입니다. 그런 선거는 낡은 선거입니다.
서상범은 실행하는 사람입니다.
말뿐이 아니라 행동하는 정치.
서상범, 청년 서민의 삶을
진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 서상범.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움직이는 서상범.
청년이 살기 좋은 나라,
바로 서상범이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진짜 해결사, 진짜 정치인.
공약을 실현할 준비가 된 유능한 후보.
구로구민과 함께 뛰는 구로구청장.
구로구를 바꿀 단 한 사람, 서상범.
우리는 서상범을 지지합니다.